인터풋볼는 쾰른, 독일, 이명수 기자는 뼈아픈 페널티킥 실점이었다. 하지만 독일 해설은 한국이 멕시코에 우세 한 경기를 펼쳤다고 총평을 남겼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월드컵 대표팀은 24일 오전 0시 한국 시간 러시아 로스토프나도누에 위치한 로스토프 아레나에서 열린 멕시코와 2018 국제축구연맹 피파 러시아 월드컵 F조 조별리그 2차전에서 0에서 1위 스코어로 전반 전을 마쳤다. 전반 초반부터 팽팽한 탐색전이 펼쳐졌다. 한국은 투혼을 발휘하면서 상대의 공격을 차단했고 손 흥민과 문선민, 황희찬이 최전방에서 부지런히 움직이며 위협적인 공격을 펼쳤다. 그러나 선제골은 멕시코의 차지였다. 전반 26분 장현수가 핸들링 반칙으로 페널티킥을 내줬고 키커로 나선 벨라가 골로 마무리하면서 선제골을 터뜨린 것이다. 이후 양팀은 공방전을 펼쳤지만 추가골 없이 0에서 1위 스코어로 하프타임에 돌입했다. 이에 독일 공영방송 ARD에서 한국과 멕시코의 중계방송 해설을 맡은 하네스 볼프는 전반전은 멕시코보다 한국이 더 잘했다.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플레이를 명확히 펼쳤다. 고 총평을 남겼다. 이어 볼프는 전반 22분 손흥민의 후방 침투 후 슈팅까지 이어간 공격 기회에 대해 손흥민의 빠른 발과 공격 능력은 3차전에서 상대할 독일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다. 고 덧붙였다. 하프타임에 돌입한 한국은 후반전 멕시코를 상대로 역전극을 노린다. 사진는 게티 이미지 코리아 ARD 카피릭 HT 인터풋볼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